여러분, 일주일 동안 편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일이 중단되었죠. 그 대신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일상 아닌 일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몇 달 동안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에 대한 네 가지 변화가 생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교회 안에서 교회 밖으로의 변화입니다. 예배는 교회 안에서 드리는 것 당연하게 생각했죠. 그렇지만 교회에 모이는 것이 어려워지자 어쩔 수 없이 교회 밖, 그것이 가정이든 아니면 그냥 들, 산, 공원이든 교회 안 아닌 교회 밖에서 예배 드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예배의 두 번째 변화는 대면에서 영상으로의 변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예배는 직접 십자가를 바라보고 직접 찬송을 하고 또 직접 설교를 들었죠. 그런데 이 직접 하던 모든 예배 행위가 영상을 통해 간접적으로 행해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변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일에서 평일에로의 변화입니다. 당연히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되겠죠. 그렇지만 영상은 언제든지 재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영상을 다시 재생함으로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변화가 있습니다. 함께에서 혼자에로의 변화입니다. 여러 명이 모이는 것을 좀 기피하게 되어졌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을 조심하게 되어지고 집이든지 다른 어떤 곳에서 혼자 아니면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꼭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걸까요? 교회 밖에서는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것인가요? 혼자 예배 드리면 안 되는 건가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니까 혼자이든 둘이든 아니면 그 이상이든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닐까요? 이런 질문들이 이제는 자연스러운 질문이 되고 말았습니다. 교우들이 가끔 이렇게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혼자 예배 드리는 건 안 되는 건가요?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 혼자 길거리를 가다가 푸른 하늘을 보고 아름다운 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혼자 골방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일하다가 혼자 사무실에서 조용히 예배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도 다 예배입니다. 그렇지만 예배는 본질적으로 공동체적이다 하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공동체성을 우리가 잊어버린 채 혼자서 예배 드리는 일만 반복하다 보면 우리는 예배의 본질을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그들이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의 내용은 그들입니다. 복수죠. 한 명, 단수가 아닙니다. 그들이 여러 명이 하나가 되어, 여러 명이 그저 모인 것은 단체일 뿐이죠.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일컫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공동체를 이루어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 바로 그 자리가 예수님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가 되어지고 또 예배의 공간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서 2장 22절에서 권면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너희가, 여기서도 복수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라. 바울의 권면입니다. 한 명이 아닌 너희가 하나님께서 거하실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가능하기 위해서 함께 세워져 가라. 이것이 바울의 권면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시대에는 많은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잘못된 교훈을 선포하고 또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살도록 유혹했습니다. 그것은 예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잘못된 예배를 드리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공통된 신앙 고백들을 망각하고 감정에 치우치고 지나치게 신비적이고 밀실제의적인 그런 잘못된 모임, 예배 의식, 이런 것들이 초대교회에 심각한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예배란 어떤 것인가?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를 받으시는 것일까? 우리가 어떠한 예배를 드릴 때 하늘로부터 은혜가 내리는 것일까? 신학적으로 정리하게 되어질 필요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온 예배에 대한 초대교회의 신학적인 정의는 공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사적으로 드릴 수 없다. 예배는 개인적으로 드려서는 안 된다. 예배는 공적으로 드려야 한다. 예배는 함께 드려야 한다. 예배는 혼자 드릴 수 없다. 공동체 안에서, 그러니까 이웃과 믿음의 형제자매들과의 관계 안에서 드려야 한다. 이것이 초대교회가 말한 예배였습니다.
감리교를 시작한 존 웨슬리 목사님께서 산상설교 네 번째에서 기독교가 고독한 종교가 되는 것을 매우 경계하셨습니다. 그 설교에서 웨슬리가 이렇게 말을 했죠. 기독교는 근본적으로 사회적 종교이므로 사회를 떠나서는, 즉 다른 사람과 같이 살고 대화함 없이는 잘 유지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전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혼자 예배드리면 안 되나요? 나 혼자 예배드리는 것도 예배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계신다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세워져서 예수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를 마련하고, 거기가 바로 예배의 장소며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다라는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는 함께 모여서 공동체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예배의 본질임을 깨닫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가 풍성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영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거울을 보시죠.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는 거울을 보는 것이 아니라 거울에 비친 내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지 못하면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살게 되어질 것입니다. 내가 벗었음에도 다른 사람들이 다 아는 사실을 나 혼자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 자신을 살피지 못하는 삶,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질 뿐이죠. 비유하자면 예배는 거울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예배는 중요한 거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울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경배를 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또 다른 거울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형제자매의 거울입니다. 형제자매와 함께, 형제자매와 나란히 앉아서 대화를 나누고 교제를 하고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는 비로소 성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하면서 많이 힘들 때가 있죠. 갈등을 겪기도 하고 또 마음 아파할 때도 있습니다.
교회 생활하면서 상처를 받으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 싫을 때가 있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버릴 수가 없으니 생각하죠. 아, 나 혼자 조용히 신앙생활하면 좋겠다. 그런 갈등도 없고 내면에 고민도 없고 교회 생활에 어려움도 겪지 않으니까 속 편하겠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어질 겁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하면 정말 예배 잘 드릴 것 같고 기도생활 잘하고 그래서 믿음도 북적북적 잘할 것 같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죠. 우리 생각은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성경에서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한 번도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 혼자 신앙생활하면 잘할 것 같다는 것은 내 생각일 뿐이고, 혼자 신앙생활하다 보면 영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교회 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죄인이기 때문에 함께 모여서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갈등을 겪고 우리는 많은 아픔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은 다른 것이죠. 교회 생활하면서 많은 아픔을 혹 겪게 되더라도 신앙생활이란 어떤 것일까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면서 보다 더 점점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훈련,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야곱이 얍복강에서 큰 고민을 합니다. 얍복강을 건너야 하는데 형 에서 때문에 건너지 못하는 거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야곱이 고백했죠. 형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과 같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그날 밤에 건너지 못했던 얍복강을 야곱은 건너게 되어집니다. 우리 삶에도 얍복강처럼 건너지 못하게 하는, 우리를 가로막는 그 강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넘어가고 싶은데 넘을 수가 없습니다. 건너가고 싶은데 건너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어떻게 하면 넘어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형제자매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인 것이죠. 그러면 우리 삶에 정말 하나님 나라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을 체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울이 블레셋을 이기고 돌아왔습니다. 그때 많은 여인들이 노래를 불렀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도 이 말을 듣고 다윗도 이 말을 들었습니다. 사울은 어떻게 반응을 했나요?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면서 나에게는 천천을 돌리는구나 하면서 심히 불쾌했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다윗을 시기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죠. 결국 사울은 악한 영이 들어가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어집니다. 똑같은 말을 들었었던 다윗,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일종의 거울이죠. 다윗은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형제의 자매의 거울을 통해서 다윗은 자신을 살폈습니다. 내가 만만이라고 해서 교만하면 안 되겠구나. 내가 더욱더 낮아져야 되겠구나. 다윗은 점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내가 해할 수 없다 하면서 고난을 자처했었죠. 다윗은 이스라엘의 성군이 되어졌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오래전에 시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의 영생의 복이 언제, 어떻게, 어느 곳에 임하는 것일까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예배의 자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인 것이고, 그래서 시인은 그 자리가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예배를 드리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혼자 예배를 드리는 것도 예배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혼자이기보다는 형제가 연합하여 함께 예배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예배의 은총이 있고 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함께 예배드림 없이 나 홀로 드리는 예배가 반복되어지다 보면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배의 은총을 받지 못할 경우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어울려 예배를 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복을 허락하실 것이며 우리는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형제자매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가운데 위대하시고도 놀라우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